안녕하십니까? 해와 달의 노래 주역의 저자 이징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선 팔괘의 기본 개념을 간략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괘는 음과 양을 상징하는 음효와 양효가 각각 세 층이 쌓여서 이루어집니다. 앞서 처음 제 책 소개글에서 입구자는 그릇에 물이 담겨있는 것을 상징하고 이것이 역과 오행의 기본 개념과 통한다고 했었는데요. 팔괘의 기본 개념을 그릇에 물이 쌓여가거나 줄어가는 것으로 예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곤괘는 음효만 셋이 쌓여있죠. 음효는 빈 공간이고 양효는 빈 곳을 채우는 것입니다. 고로 음효만 셋이 쌓인 곤괘는 텅 빈 그릇과 같습니다. 반대로 건괘는 속을 꽉 채운 것입니다. 고로 양효만 셋이 쌓인 건괘는 그릇 안에 물이 가득 찬 것입니다. 물은 음에 속하는데 왜 양효가 쌓여가는 것을 물이 쌓여간다고 하는지 이상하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음과 양을 속이 빈 허함과 속이 찬 실함의 관점에서 보면 물이건 돌이건 무언가 안에 가득 쌓여가는 것이 양입니다. 한편 맨 아래에만 양효가 오는 진괘는 그릇 안에 물이 삼분의 일이 쌓인 모양으로 이는 물이 그릇 안을 채워가는 초기에 해당이 됩니다. 반면 아래 두 칸이 양효가 오는 태괘는 진괘보다 물이 더 쌓여 올라간 것이기도 하지만 건괘에서 맨 위에 물을 삼분의 일 잃고 물이 줄어든 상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는 그릇에 물이 가득 찬 상태에서 점차로 물이 증발해서 서서히 줄어든 것일 수도 있고 덮개가 덮인 공간에 물이 차오르다가 압력이 거세지면서 그릇을 깨고 물이 분출해 나아가서 삼분의 이만 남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태괘의 주된 이미지는 가장 바깥쪽의 것이 떨어져 나간 박탈, 해절입니다. 어떤 과정을 거쳤건 물이 삼분의 이로 줄어든 것은 같은데 전자의 경우는 장시간에 걸친 조용하고 바람직한 변화이고 후자의 경우는 화산 폭발과 같이 급격하고 큰 격변의 상입니다.
반면에 물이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로 혹은 삼분의 이에서 전체로 늘어나는 것은 무언가를 끌어당기거나 유혹하는 이미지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팔괘는 기본적으로 세 개의 효 중에서 음효와 양효 중 하나만 있는 효를 중요하게 고려하는데, 양효가 하나인 진괘는 양효를 위주로 봅니다. 양은 앞으로 나아가거나 위로 올라가려는 성향이 위주이므로 그 나아가는 것을 위주로 보되, 진괘는 아직 양이 바닥에 하나뿐이므로 이제 막 쌓아 올라가기 시작하는 초기로 보는 것입니다. 반대로 음은 안으로 들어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성향이 위주이므로 음이 맨 위에 하나만 오는 태괘는 처음에 세 개가 있던 건의 상태에서 하나가 줄어든 상태를 위주로 보는 것입니다. 한편 간괘는 곤괘와 달리 위에 덮개가 덮인 것을 상징합니다. 앞서 다른 괘들에 적용한 공식을 따른다면 본래 간괘는 물이 위에만 모여 있는 것이고, 이는 수증기가 증발해서 어느 정도 높이에 도달하면 응결해서 구름을 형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로 간괘의 맨 위의 양효는 그릇을 덮고 있는 덮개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구름이 짙게 쌓이면 구름 위에서 내려다보아도 구름에 가려서 땅이 보이지 않게 되듯이 맨 위에 덮개나 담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벽이나 지붕이 있는 이미지인 것입니다. 이러한 간의 구조를 수직적인 물의 흐름이 아니라 수평적인 흐름으로 본다면 앞쪽으로 물이 흘러가다가 벽에 막혀서 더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이기도 합니다. 음양오행에서는 두구의 문을 열고 닫아서 물의 양을 조절하는 개념을 중요시하는데, 그것이 바로 주역에서는 곤괘와 간괘의 열린 공간과 닫힌 공간이라는 개념으로 반영이 되며, 이는 후천팔괘도라는 그림에서도 중요하게 나타납니다. 간괘와 비슷한 손괘도 위로 올라가려는 양효가 위에 몰려 있으므로 구름의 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양이 하나인 간괘는 양을 위주로 보므로 앞으로 나아가거나 위로 올라가는 것을 위주로 보고, 음이 하나인 손괘는 음을 위주로 보므로 안으로 들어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위주로 봅니다. 그런데 주역에서는 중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간괘는 앞으로 나아가려는 양이 위주이지만 음의 수가 더 많아서 그러한 나아가려는 힘을 아래로 잡아당기고 나아가지 못하게 하면서 진퇴에 있어서 중도를 지키는 것이 관건이고, 손괘는 안으로 들어가려는 음이 위주이지만 양의 수가 더 많아서 그러한 힘을 이기고 때가 되면 앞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중도를 지키는 것이 관건입니다. 진퇴의 중도를 지키는 것이란 내부에서 충분한 힘을 기르고 난 다음에 외부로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아직 힘이 다 쌓이지 않았는데 서둘러 나아가는 것이나 힘이 다 쌓였는데도 너무 주저하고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모두 중도에 어긋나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개념을 앞서 진괘에 다시 적용해보면 진괘는 증발에 해당이 되고 손괘는 응결에 해당이 됩니다. 증발은 물이 물통 밖으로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것이고 응결은 물이 아래로 내려와 물통 안에 쌓이는 것입니다. 진괘는 양이 하나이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음이 둘이므로 위로 상승하는 증발보다 아래로 내려오는 응결의 힘이 강합니다. 증발보다 응결이 강하면 그릇에 물이 쌓이는 것이 늘어나므로 진은 주인공이 양이라 증발이라고 정의하지만 실제로는 그릇에 물이 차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진괘는 먼저 앞으로 나아가거나 증발하는 양이 오고 그 뒤로 내려오거나 응결하는 음이 오는데, 시간적으로 팔괘는 아래에서 위로 진행되면서 뒤에 오는 음이 양보다 더 많이 오므로 전체적으로 주역의 진괘는 나갔다 돌아온다는 의미로 반영이 되고 그것이 돌아올 복자로 주로 나타나며 손실에서 회복된다는 의미로도 나타납니다. 반면 손괘는 음이 시간적으로 먼저 하나가 오고 뒤에 양이 이어서 두 개가 오므로 처음에는 안으로 들어가거나 내려가는 음적인 활동이 위주이지만 그렇게 해서 힘을 모은 뒤에는 점차로 앞으로 나아가려는 양이 위주가 됩니다. 고로 손괘의 기본 특징은 움츠렸다 도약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들어갔다 나아가는 손괘와 나갔다 돌아오는 진괘가 결합하면 원운동을 반복하는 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감괘와 리괘가 남았는데 이는 상대와 주대의 개념이 서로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는 나중에 다시 다루도록 하고 여기선 일단 주역, 즉 주나라의 관점에서 본 감괘와 리괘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괘의 모양은 중앙에 텅 빈 음이 오고 양쪽으로 꽉 찬 양이 오는데, 이는 간괘처럼 위에 눈에 보이건 보이지 않건 덮개와 같은 작용을 하는 힘이 있는 상태를 기본으로 물이 위아래에 공평하게 퍼져 있는 모양입니다. 이는 앞서 진괘의 증발과 손괘의 응결이 중도를 이루어 대기 중에 대류가 일어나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역에서는 리괘를 물보다는 빛의 관점에서 위주로 봅니다. 즉 대류처럼 물이 위로 올라갔다가 비가 되어 아래로 내려오는 순환이 아니라 해가 위로 떠올랐다가 아래로 지고 다시 뜨고 지는 것을 반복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현대과학적으로 두 물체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인력이 존재하는데, 만일 직선 운동을 하는 물체가 다른 물체와 만나서 그 인력에 끌리면 아래 그림처럼 직선 운동을 계속하려는 힘과 중앙의 물체가 당기는 힘이 만나서 직진하던 물체의 움직임 방향이 점차로 바뀌면서 결국 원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리괘의 중앙의 음효이고, 밖으로 직선 운동을 해서 나아가려는 물체의 힘이 리괘의 양쪽의 양효에 해당이 됩니다. 리괘가 해의 이동과 관련이 있다면 감괘는 달의 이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달의 변화가 지구에 미치는 큰 영향 중 하나가 바로 물의 양이 늘었다 줄어나는 조수간만이므로 주역에서 감괘는 물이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결국 건, 곤, 감, 리는 각각 하늘, 땅, 달과 해를 상징하는 것이고, 해는 해의 변화에 의한 빛의 변화를 나타내고 달은 달의 변화에 의한 물의 변화를 나타내게 됩니다. 조수간만의 물의 변화는 하루에 두 번씩 반복돼서 오기 때문에 주역에서 감은 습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서 습은 반복하다는 뜻입니다. 아래 그림처럼 감괘의 중앙의 양효는 밖으로 물을 퍼뜨리는 작용으로 나타나고, 양쪽의 음효는 안으로 물이 들여오려는 움직임으로 작용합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해설은 해와 달의 노래 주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은 팔괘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이고, 실제로는 각각의 팔괘가 상괘에 오는지 하괘에 오는지, 그리고 육십사 개의 대성괘 안에서 어떤 속성의 괘와 짝을 이루는지에 따라 변화하는 규칙들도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육십사 개 대성괘들의 특징을 설명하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